잘 잤다. 그런데 지금 몇 시일까? 너무, 아니, 지금이 오전 11시? 오후 3시에 빨간 모자가 오는데 어떡하지? 4시간 남았으니까 어서 준비하고 놀아야겠다. 자, 먼저 책상을 차와야겠지. 랄랄랄랄랄랄랄랄랄라. 아, 맞다. 돈을 갖고 가야겠지. 지금. 여기 있다. 여기 있다. 내 돈. 짜자. 내 동전. <laughs> 이걸로 책상을 상을 사와야지. 롤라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라. 야호! 책상은 사왔고 이제 먹을 것만 사오면 되겠지. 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라. 야호! 빨간 모자가 좋아하는 건 다 준비했고 이제 나 자야겠다. 빨간 모자가 놀러 올 텐데 지금이 11시 30분이니까 많이 자도 되네. 뭐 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. 2시간 후. 아, 뭐야. 아, 지금 몇 시야? 지금 몇 시? 아니, 1시 반이 아니야? 1시 반이네, 벌써? 2시간 반 있다. 빨간 모자가 올 텐데, 정말. 빨간 모자 빨리 왔으면 좋겠다. 에휴, 혼자 있으니 너무 심심해. 맞다! 내 옷차림 괜찮지? <laughs> 내 옷차림 괜찮지? 아, 예쁘다. 나 역시 예뻐, 난. <laughs> 이 정도면 됐고, 뚜뚜뚜뚜뚜. 어디 볼까? 얼굴도 괜찮은걸? 이 가방은 뭐야? 에이, 가방. 에이, 필요 없다. 빨간 모자가 이제 올 텐데. 아니, 이제 2시 반인데? 왜 이렇게 안 오지? 30분 있다 올 테니까 여기 앉아서 기다려야겠다.
으아! 아, 미미가 날 기다리고 있을 거야. 어서 가야 돼. 어서 미미네 집으로 가.